HT710 조작 패널 사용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전원을 켜게 되면 원점을 잡고 항상 선택되는 건 01번 직선 스티치입니다. 전면 패널에 1번부터 20번까지 많이 쓰는 패턴은 인쇄가 되어서 패턴 번호가 한눈에 보실 수가 있고요. 별도로 20번 이하, 20번부터 21번부터죠. 21번부터 60번까지는 스티치 플레이트를 통해 확인을 해 주실 수 있습니다. 패턴 번호를 선택하는 방법은 모드 있죠? 모드에 불이 어디 켜져 있냐에 따라 패턴 번호냐, 지그재그 폭이냐, 땀수냐가 결정됩니다. 그래서 최초 전원을 켜면 맨 위에 있는 쪽 패턴 번호 카테고리에 불이 켜져 있게 되고요. 패턴 번호에 불이 켜져 있는 상태에서 이 01번의 숫자를 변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플러스 버튼은 1의 단위를 순차적으로 올려주는 거고, 마이너스 버튼은 10의 단위를 순차적으로 올려주는 겁니다. 버튼이 하나씩만 있다 보니까 올리는 건 가능하지만 다시 내리는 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10번을 눌러줘야 다시 1번으로 돌아오는 회귀하는 방법이고요. 만약에 내가 16번 패턴을 선택하고 싶다 하면 1의 단위부터 6에 맞춰놓고 10의 단위를 1로 올려놓으면 16번 패턴이 선택되는 것이고요. 54번이 하고 싶다 하면 다시 4로 맞춰놓고 1의 단위를 10의 단위를 5로 변경하는 거죠. 이렇게 54번 패턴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패턴은 1번부터 60번까지 이렇게 이 버튼 두 개를 통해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다시 1번으로 선택을 해놓고 1번 패턴, 직선 패턴이죠. 직선 패턴에 땀수를 변경하고 싶다. 그러면 땀수 카테고리는 세 번째이기 때문에 모드를 바꿔줍니다. 두 번째, 세 번째. 이게 2.5라는 땀수가 1번 패턴의 기본값으로 제공이 되는 것이고, 땀수를 넓히거나 줄일 수가 있는데 그거는 플러스 마이너스 통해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통해서 하실 수가 있습니다. 땀수를 키우고 싶다면 이렇게 4.5까지, 낮추고 싶다면 이렇게 낮출 수가 있고, 기본값으로 가게 되면 이렇게 번호가 한번 깜빡깜빡 하게 되죠. 이 깜빡깜빡한 값이 기본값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지그재그 폭. 이게 지그재그 폭이긴 한데 직선 스티치가 선택되어 있을 때는 바늘대의 위치입니다. 3.5, 3.5가 가운데 센터 라인인데요. HT 시리즈는 지그재그 폭이 총 7mm까지 나오는 모델이니까 3.5가 가운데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바늘을 오른쪽으로 붙이고 싶다 하면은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면 되겠죠. 이렇게 7까지 이동이 되고 다시 센터로. 만약 패턴이 이렇게 지그재그 형태 혹은 장식 모양 패턴일 경우 지그재그 폭 조절 메뉴의 경우 지금 5면 가로 5mm 폭의 지그재그가 기본값이라는 겁니다. 6번 패턴이 더 좁게 혹은 7mm로 더 와이드하게 지그재그 폭을 조정하실 수 있고, 이렇게 조정한 값으로 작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HT710의 경우는 조작 패널의 사용법이 매우 간단하고요. 어렵지 않죠? 그래서 직관적으로 많이 쓰는 패턴은 한눈에 보여지고 사용하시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을 겁니다. 그래서 매우 쉽게 사용하실 수 있고, 이렇게 HT710 조작 패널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